자, 저희는 잠시 쉬는 시간 가지고 다시 돌아와서 경기 중계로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먼저 8강 1경기 미스틱 팀과 하스 친구들 팀의 대결에서는 이제 미스틱 팀이 승리를 거뒀고요.
네.
네, 그렇기 때문에 바로 이어서 물금벙어 팀과 혼비와아이들 팀의 2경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선봉에는 물금벙어 팀 크레이지캣 선수가 준비되어 있고, 그리고 혼비와아이들에서는 혼비 선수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일단은 바로 이어서 경기 진행을 하면 좋을 것 같은데요. 경기가 준비된 즉시 바로 이어서 경기 중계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크레이지캣 선수는 사제, 성기사, 드루이드가 준비가 되어 있는데, 희한하게 오늘 사제와 성기사, 드루이드가 딱 뭉쳐있는 선수들이 3명이나 있어요. 우연치 않게.
네, 그리고 혼비 아이들 팀에서 지금 혼비 선수가 유일하게 사제만 들고 왔어요.
오, 그러네요.
네, 전사, 사제, 사냥꾼 이렇게 들고 왔는데 과연 이렇게 분배를 했을 때와 이제 예, 그 분산 투자와 집중 투자 어느 차이가 있을지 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뭉쳐놨을 때. 그렇습니다. 자, 바로 이어서 경기 준비가 전부 다 끝난 것 같습니다. 크레이지캣 선수와 혼비 선수의 1세트 경기화면 만나보시죠.
예, 바로 진행이 되는 모습인데 지금 크레이지캣 선수는 예, 드루이드, 그리고 혼비 선수 사냥꾼.
드루이드와 사냥꾼.
혼비 선수가 지금 사냥꾼인데 1코스트 비밀지기를 들고 스타트를 하는 건 굉장히 좋고요. 망토드룬 여사냥꾼까지 나왔는데 이러면 다음 턴에 비밀 하나만 잡혀주게 된다면 필드 굉장히 드루이드가 상대하기 어려운 필드 구성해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거 비밀지기 정리하기 위해서 영웅 능력에 달빛 섬광까지 좀 사용을 해서 정리를 해줘야겠죠.
네. 그렇죠. 지금 정리 안 했다가는 또 큰일 날 수 있기 때문에 바로바로 정리를 해주고 있네요.
예. 그러면 이렇게 됐을 때는 비밀이 안 나오게 된다면 동전 야생의 벗으로 갈 것 같았는데 비밀이 나와줬기 때문에 여기에서는 동전 망토두른 여사냥꾼 쪽으로 가는 게 더 좋겠죠.
네. 네.
예.
바로 이어서 말씀해주신 대로 여사냥꾼의 비밀. 오, 여기서 야보스로 간다. 레오크 나왔어요.
상대적으로 필드가 좀 약해 보이네요. 이거는 이제 미샤를 좀 많이 기대하고 사용을 했을 것으로 보이거든요.
네.
근데 이렇게 되면 상대적으로 좀 많이 약해 보이고 여기서 장궁을 사용을 해서 정리를 해주겠죠.
자, 말씀해 주신 대로 장궁 잡아주고 있고요. 레오크까지 공격 들어갑니다. 일단은 손패가 그렇게 좋지는 않아요. 묽은벙어 팀의 크레이지캣 선수.
이게 판드랄이 나왔는데 드루이드 입장에서는 어쩔 수 없이 내는 판드랄이겠지만 혼비 선수 입장에서 이게 굉장히 답답할 수 있거든요.
예.
이 다음 턴에 육성 같은 게 나오면 어떡하지? 라는 생각을 하게 되면 충분히 어그로가 높은 하수인이라서. 오, 근데 안 냈어요.
판드랄 안 내네요. 지금 그렇다면 타이밍이 더 느려진다는 얘긴데
이거는 혼비 선수가 오히려 thank you죠. 예, 여사냥꾼의 저격 빈더 쓰고 지금 핸드 빠르게 털어줬기 때문에 속사 타이밍도 좀 빠른 타이밍에 잡아볼 수가 있고요.
이제 저격도 나왔어요. 그렇죠.
다음 턴에도 별다른 행동이 없다면 그냥 살상 영웅 능력 달려놓고 속사 들어보려고 할 텐데, 이게 판드랄 내놨으면 저 육성이 되게 값어치가 있을 수도 있었거든요.
그렇죠.
양꾼 입장에서 잡기도 안 잡기도 애매한 상황이었기 때문에.
심지어 지금 장궁을 좀 뺄 수 있었던 상황이었잖아요. 아, 뭐 물론 장궁이 아니었어도 뭐 다른 카드를 쓰면 되긴 했었었는데 일단 먼저 여기서 달숲차 한번 쓰네요.
네.
오!
와.
<laughs>
와.
세상에 마상에. This is 하스스톤.
와, 진짜 대박이네요.
와, 이거를 타우리스를
진짜. 이분이 이렇게 안 한 이유는 어차피 달숲에서 타우리산 뽑아서 다음 턴에 판드랄 육성을 하면 되니까.
와, 할 거기 때문에 이거를 예측하고서 내지 않았다.
아,
<laughs>
어메이징하네요, 진짜. 이거 살상으로 정리하고 가야죠. 예. 장궁도 쳐놓는 게 좋고요. 예.
네.
장궁의 영웅 능력 본체 쳐놓고 살상으로 정리만 하는 게 제일 깔끔해 보입니다.
이것도 안 잡는다. 안 잡고 명치를 달린다? 살상도?
그걸 고민하는 것 같긴 한데, 그러기에는 좀 시간이 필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네. 부담스럽거든요.
장궁을 끼네요.
자, 그럼 달리겠다는 얘기거든요?
이러고 다음 턴 살상 영능 영능으로, 예. 지금
약간 그 위쪽 패 하단 그 바가 하나 떠 있어서. 자, 먼저 저격 발동되고요. 육성 사용하면서 카드 3장 들어, 그리고 마나 2개를 얻습니다. 요그사론.
근데 드루이드 입장에서 지금 공격을 할 수는 없죠.
네.
양덧도 발동이 되지 않았고, 이것도 예, 이제 본체 공격을
거의 빈덧이라고 확정은 지을 거예요.
상대의 본체를 공격했는데 폭발에도 또 발동하지 않았다. 이러면 이제 거의 빈덧으로 확정을 짓겠죠.
네. 자, 역시나 고민하다가 턴을 넘기네요.
근데 벌써 두 턴이나 카드를 줄였고, 고양이 마술, 살상명령 본체 사용하고,
자, 사용해야겠죠?
예, 이젠 본체에 쓸 것 같거든요.
이제는 달려야죠. 지금 돌아가기엔 너무 늦었거든요.
예,
자, 본체 공격.
5데미지, 5에 5에 3. 일단 3데미지가 부족한 상황이라
네. 충분히 딜 카드 좀 더 찾아볼 수 있을 것 같고. 아, 혼비 선수 고민하네요. 자, 살상명령의 방향. 본체로, 그렇죠. 달려야죠.
전턴에도 정리를 하지 않았기 때문에, 근데 아예 다 본체 달렸어요.
예.
이거 야생의 분노도 배제했는데
저 남은 체력 4.
이렇게 되면 천벌, 야생의 분노로 또 정리, 이런 식으로 가면
일단 또 고양이 덫이
예, 있긴 합니다만
예, 있긴 해요.
그래도 드루이드 입장에서도 마땅히 선택지는 많이 있지 않거든요.
자, 고양이 마술 발동되고요.
천벌로 또 드로우를 봐야겠죠. 지금 말리고스를 내면서 뭐 휘둘러치기를 쓸 거였으면은 방어도를 못 올렸기 때문에 이제 천벌로 여사냥꾼의 드로우 보고, 여기서
글쎄, 어떤 카드가 들어와야 될지. 구속성장. 자, 공격 빈덧 빼주고 있고요.
그리고 휘둘러치기 이후에 아마
비장거인.
비정거인이 나가지 않을까.
자, 일단 그럼 다음 턴에 확정되어 있는 딜을 한번 봐야 될 것 같은데 12 데미지인가요?
네.
그렇죠?
자, 그러면 다음 턴에
그렇죠. 이번 턴에 이제 끝이 나죠.
킬각이 나오죠. 아, 약간 속사까지는 생각을 해야 되지 않았었을까. 예. 영웅 능력을 사용해야 되지 않았었을까라는 생각도 들었는데, 물론 뭐 필드가 어차피 약해지니까, 예, 킬각을
저는 아쉬운 건 이렇게 됐을 때에는 다음 턴 킬각을 볼 수가 없었거든요, 드루이드가. 그러니까 드루이드가 이렇게 도박을 할 거였다면 다음 턴 킬각을 보기 위해서 휘둘러치기를 아끼고 타우리산으로 저 레오크만 잡은 다음에 비정거인을 내고 그 다음에 다음 턴에 말리고스 휘둘러치기가 되니까 말리고스 휘둘러치기에 필드 위에 있는 타우리산과 이 비정거인으로 킬각을 보는 약간 그런 식으로 도박을 해서 달리는 게 더 효율적이지 않았을까 생각을 했는데 결과적으로 어차피 지긴 했거든요.
네. 말리고스 이들로. 그렇죠.
근데 좀 판단은 좀 아쉽긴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먼저 선취점을 가져간 거는 혼비와 아이들 팀의 혼비 선수가 되겠고요.
네, 굉장히 위험한 타이밍이었는데 그 달리는 판단이 결국에는 성공을 하는 그런 상황이 됐고, 드루이드 입장에서는 이제 두 번째 야생의 분노가 안 나와서 좀 아쉬웠을 것 같다. 그렇게 좀 정리를 해볼 수 있겠네요.
그렇습니다. 자, 바로 이어서 경기 또 진행해 봐야 될 것 같은데, 혼비 선수는 역시나 던양꾼을 사용하게 되는 상황이고요. 그리고 크레이지캣 선수는 이제 남은 직업